가끔 그런 날 있지 않습니까? 퇴근하고 샤워 한 번 싹 때린 다음에 오징어 뜯으면서 맥주 한잔 하는 그 맛. 오늘은 그 건어물 중에서도 오징어를 이용해서 만든 녀석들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맛통회. 오징어 망족 300g에 11,900원, 오징어 장족 300g에 11,900원, 오징어 입 300g에 9,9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세 가지 종류의 건어물을 시키면 서비스로 한 입에 반한 오징어라는 거를 또 같이 챙겨줍니다. 과연 이 오징어들이 질길지 아니면 부드러울지 맛은 어떨지 한번 오늘 맥주랑 시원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놓으니까 약간 맥주 가게에서 먹는 오징어 안주 같아요, 그죠? 그리고 요 녀석이 오징어 입 실물입니다. 오징어 입은 이게 건조된 게 아니라서 아마 익혀 먹어야 될 거예요. 오늘 맥주는 곰표 맥주로 준비를 했어요. 이게 좀 유행 갔나 이제? 그래도 많이들 이용하시더라고요. 맛이 괜찮은 것 같아. 골골골골. 비율 좋다, 그죠? 한잔 합시다. 똑딱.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일 큰 게 망족이고 요 옆에 잘려있는 게 이게 장족이에요. 근데 장족이 더 짧은데? 장족은 의외로 이렇게 좀 휘어질 정도로 물렁물렁해 보입니다. 안 딱딱해요. 조미가 된 상태로 건조가 됐기 때문에 이게 조금 그 냄새도 나요. 그 조미 냄새. 이거 식감이 우리 어릴 때 불량식품 중에 꿀호박이라고 하시나요? 꿀호박? 그거랑 똑같은데 식감이. <laughs> 왜 오징어에서 꿀호박 식감이 나지? 생각보다 장족이 딱딱하지는 않네요. 조금 처음에만 딱딱하고 두세 번 씹으면은 물렁물렁 해가지고 막 씹는데 그렇게 무리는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맞아, 그 꿀호박 특유의 질겅질겅한 식감. 똑같아요. <laughs> 요거 이렇게 그냥 먹어도 솔직히 간이 되어 있어서 맛있어요. 맥주 안주로 괜찮은데 이렇게 와사비랑 마요네즈만 넣고 섞어도 솔직히 맛있어요. 근데 더 맛있게 드시려면 여기에다가 설탕이나 꿀 같은 거 조금 넣어서 단맛 만들면 더 맛있고요. 그리고 레몬즙 이런 거 넣으면 더 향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번에는 요 망족 한번 먹어봅시다. 아, 얘는 좀 무섭다. 크라켄 같아. 수염 보소. <laughs> 이거 하나만 해도 그냥 맥주 한 캔 똑딱이겠는데? 얘는 좀 질기지 않을까? 일단 걱정이 되는데 와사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와사비 마요 듬뿍 찍어가지고.
<laughs> 이거는 이대로 먹기는 좀 힘든 것 같고 그냥 가위로 잘게 잘라가지고 렌지에 살짝 돌려야 될 것 같아. 물 좀 묻힌 다음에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가위로 잘라가지고 물 살짝 묻혀서 렌지에 돌려왔거든요. 이렇게 먹으니까 씹을만 하네. 요거는 살짝 데워 드세요. 맥주 한잔 합시다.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똑똑. 너무 맥주가 탄산이 기가 막히네. 목이 따가워 막. <laughs> 치아 안 아프시겠어요 하시는데 제가 좀 하관이 발달해서 좀 잘 씹는 편이긴 해요. 근데 계속 이렇게 먹으면은 다음날 턱이 아플 것 같긴 합니다. 맛은 있나요 하시는데 이 망족 같은 경우에는 그 달달한 조미가 거의 없어요. 얘는 조금 짠맛이 있는 오징어고요. 장족 같은 경우에는 단짠 단짠 조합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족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 제일 끝에 있는 거 이거는 뭔가요 하시는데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거예요. 세 가지를 시키면은 서비스로 주는 약간 조미 오징어인데 흔히 편의점 같은 데 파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좀 딱딱하네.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오징어 입은 버터구이죠 하시는데 그럼요. 얘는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꼭 익혀 드셔야 되고요. 버터를 좀 후라이팬에 준비해놨어요. 한번 넣고 만들어 볼게요. 남겨가 뭐 하겠노, 그죠? 다 때려 넣겠습니다. 제가 이 오징어 입 자체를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첫 경험이에요. 맛있을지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여기에 소금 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자체적으로 간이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소금 간은 안 할게요. 버터만 넣고 볶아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익히니까 살짝 색깔이 나네요. 흰색이었는데 약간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일단 냄새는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뭐 버터에 구웠으니까 향은 좋겠지. 어떻습니까? 확실히 구워 놓으니까 맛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게 먹어본 적이 제가 없어서 안에 이빨을 빼고 먹으라고 하긴 하던데 너무 게륵이다, 게륵. <laughs> 발라 먹기도 힘들고 너무 작아. 맛은 있어요. 근데 발라 먹기 너무 힘들어. 식감 자체가 조금 쫀득쫀득하면서 굉장히 독특하긴 한데 먹기가 조금 번거롭다. 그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징어 입은. 오징어 입에 기생충이 그렇게 많대요 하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익혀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오징어 입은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오징어 한번 구워서 드셔주세요 하시는데 우리 반건조 오징어 보통 이렇게 구워 먹잖아요. 그렇게 하듯이 얘도 한번 구워볼까? 보통 우리 마른 오징어 이렇게 가스레인지에다가 구워 먹잖아요. 그거처럼 한번 똑같이 구워볼게요. 나름 맛있게 익은 것 같은데? 오, 냄새 좋아, 냄새 좋아.
<laughs> 구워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구워 드세요. 익혀 드세요. <laughs> 장족과 망족 차이가 뭔가 아시는데, 망족은 이 위에 부분까지 다 붙어가지고 오는 게 망족이고요. 얘는 그냥 다리만 이렇게 다 손질을 해서 건조를 해서 오는 겁니다. 건조 오징어들을 한번 여러 가지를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일단 가장 기대했던 이 오징어 입, 솔직히 맛은 있어요. 식감도 굉장히 독특하고. 근데 좀 하나하나 발라 먹어야 된다는 점에서 조금 단점이 컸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였고요. 근데 이 장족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뭔가 식감도 그 호박, 꿀호박 불량식품 <laughs> 느낌도 나고 <laughs> 그리고 단짠단짠 조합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맥주 안주로 좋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남은 음식은 또 라이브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이랑 함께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